여러분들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좋은 아침입니다. 자, 우리 기도하심으로 6월 10일 서밋타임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아침에 단을 쌓고 모든 영광, 존귀 찬양으로 예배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침에 우리에게 여호와의 영으로 충만케 되게 하옵소서. 보좌의 능력이 임하는 시간 되게 하시며 모든 렘넌트들이 영적 서밋으로 올라가 현장에 파송되게 하옵소서. 오늘 이 시간 하나님 말씀으로 임하사 우리의 모든 생각, 마음, 영혼이 치유되게 하시며 우리 모든 불신앙이 무너지게 하시며 우리 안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절대 망대가 굳건히 세워지게 하옵소서. 가는 곳마다 이 그리스도의 망대의 빛이 비춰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 제목이 창세 전에 선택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이 창세 전에, 모든 것 창조되기 이전에 우리를 예정하시고 불렀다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시죠. 오늘 본문 에베소 1장 4절 한번 읽겠습니다. 곧 창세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자, 서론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창세 전에 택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는 믿음에서 출발해야 됩니다. 왜냐? 예수님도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나를 택한 게 아니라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다. 우리가 우연히 누굴 만나서 우연히 부모님이 믿어서 아닙니다. 하나님이요, 창세전에 택하시고 예수님이 내가 너를 택하여 세웠다. 오늘 사실 믿어야 됩니다. 여러분이 어떤 현장, 어떤 상황에 있어도 하나님은요, 완벽하게 준비하시고 그 경륜에 따라 오늘 인도하시는 겁니다. 근데요, 아무 방향 없이 아무 이유 없이 부르신 게 아니에요. 이유가 나와죠. 예수님이 너희를 왜 내가 택했냐? 열매 맺게 하고 그 열매가 항상 있게 하기 위해서. 무슨 말입니까? 우리를 통해 많은 구원의 열매, 영원히 살아나는 열매를 항상 있게 하기 위해서.
어느 정도로 정확하게 얘기하냐면요, 예레미야에게는요, 1장 5절에 내가 너를 모태에 짓기 전에 알았다. 무슨 말이죠? 여러분이 무능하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한계에 부딪힐 수 있습니다. 불가능하다고 느끼는 환경이 있습니다. 하나님 뭐라고요? 내가 너를 언제부터 알았냐? 모태에 짓기 전에. 엄마 배에 잉태되기 전에 알았어. 그리고 너를 성별했어. 그리고 뭐라 하시죠? 열방에 237 나라 앞에 선지자로 불렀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믿고 인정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누구냐? 하나님이 완벽한 시간표 속에 부르셨고요. 창세전에 계획해서 세계복음화의 주역으로 오늘 나를 부르셨다면 오늘 나의 현장 속에 반드시 하나님 축복이 있어요. 언제부터 이게 보이냐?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인정할 때부터입니다. 그때부터 영안이 열려요. 왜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부르셨죠? 지금 봅시다, 현장을. 하나님은요, 전 세계 우상숭배하고 있기 때문에 우상숭배하지 말라고 했어요. 재앙이 끊임없이 오기 때문에. 구출하거나 마음을 비울수록 7배로 귀신들이 모인다고 나오죠. 그 청소된 집에 7배로. 그래서 구출하고요, 점수를 하면요, 잠깐 해결되는 것 같지만요, 더 깊은 사단의 올무틀 함정, 이 함정에 빠집니다. 그래서 예수님도요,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서 어떻게 그 집에 세간을 빼앗아갈 수 있냐? 쉽게 말하면 그 영혼을 쥐고 있는 사단을 결박하지 않고 어떻게 그 영혼을 구원할 수 있냐? 계속 영적인 말씀하시죠. 어떻게 됐습니까? 그러니까요, 흑암의 망대와 요새가 만들어졌죠. 견고한 진. 지금 세상은요, 사탄이 왕노릇하게 됩니다. 이번 주일에도 렘넌트들에게 전 세계 현장 보여줬는데요. 정말 심각하죠. 매일매일 수천 명이 죽어나갑니다. 전쟁으로, 마약으로. 지금 미국은요, 청소년 사망률이 질병이 아니에요. 뭐 암이 걸리고 뭐 교통사고가 나서가 아니에요. 압도적으로 마약이에요. 청소년이래요. 후대가 계속 무너지고 있어요. 사람들은 말합니다. 과학이 발달하고 지식이 발달하고 문화가 발달하고 AI가 발달하고 좋은 세상을 만들겠다. 점점점 사람들은 어려워져. 영적으로 심각해져요. 우리 렘넌트 오늘 언약 붙잡으세요. 여러분의 학업 중요하지만 여러분이 누구냐가 더 중요한 거예요. 학업을 잘하고 못하고 중요하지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그 비밀 속에 내가 있는 게 더 중요해요. 하나님이 창세전에 준비된 사람이기 때문에. 아, 그래. 하나님이 나를 아시고 예수님 뭐라 하시면 내가 너를 원해서 불렀다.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없다고 하면서 네피림이 되어 심각한 영적 문제에 빠지게 되죠.
네가 중요해. 네가 네 인생의 주인이야. 내 계획, 내 생각, 내 이익 그것만 따라가도록. 그렇게 살려면 뭐가 필요합니까? 창세기 6장 물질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학업에 집착하는 거예요. 대학에 집착하는 거예요. 성공에 집착하는 거예요. 그래야 내가 내 인생 주인 되어 살 수 있다고 나도 모르게 각인돼 있어요. 그러니까요, 다른 사람을 짓밟고 죽여서라도 내가 올라가야 돼요. 여러분 사회에 나가보세요. 회사에 가보세요. 다른 사람을 헐뜯어서라도 내가 올라가야 돼요. 그게 안 이상해요. 그게 당연해요. 그런 현장 속에 있는 겁니다. 또한 사람들이 힘든데 답을 못 찾으니까 종교를 만들어요. 그죠? 많은 그런 뉴에이지부터 해서요. 형상신전을 짓고 6가지 운명에 완전히 사로잡히는 현장이 보여야 됩니다, 여러분. 그래야 여러분이 현장에 전도자로 설 수 있어요. 여러분이 아침에 힘을 얻고 기도의 비밀을 가지고 말씀 가지면 여러분 현장이 보여요. 그래야 여러분 현장에 렘넌트로 전도자로 설 수 있습니다. 세상에 끌려다니고 세상에 주도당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 현장에서 조용히 영적 흐름을 바꾸고 끌고 갈 수 있어요. 이게 렘넌트의 조건입니다. 그래서요, 오늘이 중요하죠. 지금 이 시간 우리가 예배할 때 무슨 일을 합니까? 우리가 예배하고 기도하는 이 시간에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저기 있다 여기 있다 하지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우리 안에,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나라 임하고 치유되고 영적 서밋이 먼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의 일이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의 역사 나타나죠, 내 현장에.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가는 곳마다 사단은 결박되게 돼 있어요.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내쫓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여 있느니라. 그래서 바울은요, 하나님 나라에 대해 담대히 설명했어요. 창세전에 부름받은 렘넌트들은 오늘 하나님의 나라, 쉽게 말하면 일곱 망대 여정 이정표의 비밀을 누리라, 오늘 말씀입니다. 이 하나님의 나라를 체험했던 바울은요, 석 달 동안 하나님의 나라를 담대히 증거했죠. 우리도 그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영적 시스템을 세워야 됩니다. 오늘 서론이 영적 시스템이었는데요. 점검하라고 했습니다. 나는 어떤 영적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가? 점검해라. 여러분 이 힘이 있으면 싸우지 않고 이깁니다. 우리 현장에 가서요. 근데요, 싸우지 않고 이기는 정도가 아니에요. 심지어 싸우지 않고 도와주면서 이겨요. 그 정도 돼야 됩니다. 살리면서 이겨요.
그건 좀 체험했습니다. 자, 그래서요. 뭘 누립니까? 하나님 나라의 내용이죠. 보좌의 망대 24 집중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성삼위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세요. 그게 보좌의 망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보좌의 여정, 내 모든 여정에 앞서 5가지 흐름으로 지금 인도하고 계세요. 보좌의 여정 25. 체험하는 겁니다. 영원한 응답인 보좌의 이정표, 하나님의 말씀 따라가는데 내가 가는 곳마다 빛의 이정표가 남고 증인의 여정이 남아요. 그래서 777로 3 집중하면 됩니다. 우리 렘넌트들 아침에 그래도 못 보던 렘넌트들이 오랜만에 들어왔어요. 나름대로 주일 말씀 듣고 결단하고 있죠. 그래, 아침에 도전하기 괜찮습니다. 그죠? 3 집중하면요, 3세팅이 만들어져요. 플랫폼, 파수망대, 안테나 4개 옵니다. 그러면 모든 문제, 상황, 어려움 속에서요, 낮에 뭘 누립니까? With 임마누엘 oneness. 하나님이 나와 함께, 우리와 함께 모든 일 속에 하나님의 축복이 보이는 영적 상태가 먼저 만들어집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왜 창세전에 우리를 부르셨을까요? 첫 번째입니다. 신령한 복 자녀 영광이라 나왔죠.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주시려고. 신령한 복, 무슨 산신령 이런 게 아니라요. 지금 성경에 보면 뭐라고 나오면 정확하게 표현됩니다. 하늘의 모든 영적인 축복을 너희에게 주시려고. 쉽게 말하면 뭡니까? 보좌의 모든 축복을 너희에게 주시려고 창세 전에 택했다. 그리고 뭐라고 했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하나님의 기쁘신 뜻이 뭡니까? 세계복음화의 하나님의 중요한 계획 속에 우리를 불렀다. 하나님 자녀의 축복을 알게 하시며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함이다 라고 나오죠. 오늘 여러분이 하나님의 그 기쁘신 뜻대로 부름받고 신령한 복, 하늘의 복을 받는 자격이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입니다. 모든 지혜와 총명을 넘치게 하사. 여러분에게 하나님이요, 지혜와 총명을 주시고요, 그 뜻의 비밀을 알리시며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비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과 땅에 있는 것이 모든 것이 통일되게 하려 하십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이 하나 되게 하시고 하신다고 하셨죠. 자, 세 번째입니다. 기업으로 삼고 보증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기업으로 삼으시고 13절에 보니까요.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나니. 하나님이여, 약속의 성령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인치심을 받았다. 도장 꽝꽝, 그죠? 우리는 지금 이곳에 있지만 하나님은요, 우리가 기도하고 예배하는 이 시간에 우리 현장에서 하나님 나라의 일을 지금 이루고 계십니다. 자, 우리 렘넌트들 오늘 출발할 때 말씀 붙잡고 가세요. 서밋 이전에 하나님이 영적 서밋으로 서기 위해서 하나 오늘 서밋 타임에 여러분 인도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주시는 말씀이 뭐냐? 너희는 우연히 얻어 걸린 게 아니라 창세 전에 내가 준비한 시대의 파수꾼이요 렘넌트다. 현장에 재앙 맞고 시대에 완전히 올 수밖에 없는 저주를 막을 파수꾼이다. 그렇다면 여러분에게 그 일을 할 수 있는 모든 능력, 하나님의 신령한 복, 지혜와 총명 주시겠다는 겁니다. 여러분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이 역사하신 증거를 주시겠다. 오늘 여러분 담대하게 현장에 파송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결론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렘넌트를 영적 서밋으로 먼저 만들어야 됩니다. 제가 서론에도 얘기했지만요, 지금도 이스라엘에서 우크라이나에서 수많은 전쟁으로 죽어가는데요. 이게 사실은 영적 서밋 되지 못한 서밋들의 문제입니다. 많은 세상 영웅이나 칭송받는 사람들도요, 사실은 거의 살인자들이죠. 자신의 어떤 걸 이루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을 활용합니다. 여러분은요, 서밋 살릴 영적 서밋으로 올라가야 돼요. 요셉이 그랬고 다윗이 그랬고 다니엘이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먼저 충만했더니요, 하나님의 정확한 응답이 왔어요. 그래서 우리는 뭐 하면 됩니까? 기도하시면 됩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에 정확한 금토일 시대를 열어 주옵소서. 기도하면 돼요. 하나님이 하실 거니까요. 금요일에는요, 우리 요즘에 미스바 기도회 하고 있죠. 정말 치유에 집중하고 내 많은 영혼이 살아나도록. 토요일에는요, 렘넌트들이 영적 서밋으로 올라가고 7달란트를 찾을 수 있도록. 주일에는 말씀과 예배의 흐름을 타면서 완전히 일주일을 살아갈 말씀 붙잡고 최고의 날이 되도록. 이게요, 금토일 시대에 연결되는 겁니다. 금요일부터. 그리고 우리 교회는요, 세 가지 뜰이 24 시스템 되는 교회 돼서 전 세계 교회 앞에 모델 돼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 이 모든 축복 속에 하나님 우리를 부르신 줄을 믿습니다. 자, 우리 잠깐 아침에 말씀 붙잡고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언약기도 읽고 합심해서 기도하고 편하게 돌아가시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이번 주간이 또 하나의 하나님의 나라의 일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우리는 오늘 경배하고 있습니다. 18만 5천을 멸한 앗수르 군대를 이긴 주의 사자를 보내주옵소서. 주의 사자가 모세 앞서 모세 뒤에서 길을 인도한 것처럼 하나님의 사람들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어젯밤에 여호와의 사자가 바울아 두려워 말라 가이사 앞에 서야 하라는 언약이 성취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편하게 기도하겠습니다.